어, 첫 번째 순서로 이제 중소기업 신제품 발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언제 어디서나 알칼리수 생성이 가능한 휴대용 알칼리 물병입니다. 그럼 주식회사 두드림의 양하은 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두드림의 해외, 해외 영업부에 소속되어 있지만 이것저것 다 하는 양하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바쁘시고 대단하신 분들 앞에서 저희 두드림 제품을 설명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두드림 제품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앞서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어, 하루에 물을 몇 잔 정도 드시고 계십니까? 한번 이렇게 생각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어, 일반 성인이 하루에 마셔야 하는 물의 양이 여덟 잔 정도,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라고 합니다. 이는 커피나 음료를 제외한 양인데요. 사실 물 마시는 것에 대한 중요성은 수없이 강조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가장 가까이 접하고 어디서든 마실 수 있는 게 사실 물인데 물을 그렇게 건강을 생각해서 챙겨 드시는 분은 사실 많지 않습니다. 어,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우리나라가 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섭취하는 물의 양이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양에 많이 미치지 못한다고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다른 여러 설문조사를 통해서도, 어, 물, 권장량만큼의 물을 마시지 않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인체 칠십 퍼센트인 이 물이 건강과 얼마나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을까요? 체내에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어, 일단 장기 기능, 뇌, 신장 기능이 느려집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음식을 앞에다 두고 죄송한 말씀이지만 변비에 아주 큰 원인이 됩니다. 게다가 체내 순환이 원활하지 못해서 세포에 노폐물이 쌓이고, 어, 에너지 대사가 느-, 느려져서 무기력감을 느끼고 피로감이 쉽게 몰려올 수 있습니다. 네, 이쯤 되니까 제가 제품 소개하러 나온 것이 아니라 무슨 건강 강의 하는 사람처럼 느껴지실 법도 한데요. 저희 제품을 소개하기 위해서는 물에 대한, 물을 마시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꼭 강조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물을 마시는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 가정에 가장 많이 보급되어 있는 정수기가 바로 역삼투압 정수기입니다. 역삼투압 방식의 정수기는 물을 굉장히 깨끗하게 걸러냅니다. 근데 너무 깨끗하게 걸러내기 때문에 물에 있는 좋은 성분들까지 다, 다 정수해버립니다.
이러한 물을 꾸준히 마시게 되면 없던 질병도 생길 수 있다는 그러한 내용들의, 내용들, 내용들이 매체를 통해서 이제 여러 번 보도된 바 있는데요. 그만큼 마시는 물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저희 두드림은 알칼리 환원수기, 휴대용 환원수기를 제조하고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이온수기로도 많이 알려져 있는 이제 화-, 이 환원, 환원수기는 들으셨을 때 약간 생소하실 수 있으신데요. 알칼리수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어, 알칼리수는 건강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여러 번 들어보셨을 것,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셨을 것입니다. 피에이치 칠 점 오에서 십 정도까지가 음용이 가능한 알칼리수 피에이치 농도입니다. 두드림은 그러한 알칼리수 관련 제품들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아, 물을 마시는 것이 중요하구나. 그러면 알칼리수? 알칼리수는 뭐지? 알칼리수는 왜 마셔야 하고 어디에 좋은 거지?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사람은 태어날 때 약 알칼리성 체질로 태어납니다. 하지만 먹는 음식, 스트레스, 각종 환경들, 환경적인 요인들로 인해서 신체가 점차 산성화가 되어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많은 질병들이 유발되고 노화를 촉진하게 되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알칼리 식품, 뭐 콩이나 미역, 해조류 같은 알칼리 식품, 뭐 브로콜리나 토마토 같은 항산화 식품들을 많이 찾아 드십니다. 이러한 음식들을 이제 많이 챙겨 드시면 건강에 물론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좋은 음식, 음식들로만 식단을 구성해서 항상 식사를 하신다면 건강을 유지를 위한, 건강 유지를 위한 더 좋은 방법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laughs> 삶이 어디 그런가요? 때로는 햄버거에 콜라도 먹고 싶고요. 저녁에 술은 술도 한잔 하시고 싶으시고 군것질도 몸에 안 좋은 건 알지만 가끔 하고 싶은 게 사람입니다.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면 매일매일 식단을 이렇게 챙겨 먹는 것이 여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물은 어떤가요, 여러분? 매일 마셔야 하고 마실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물입니다. 인체의 칠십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시죠? 식품에 비해, 식품에 비해서 체내 흡수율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아무런 맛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질릴 염려도 없습니다. 체내 피에이치를 효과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법, 그 어떤 식품보다 음식보다 건강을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 바로 물을 바꾸는 것입니다. 알칼리수를 통해서 체내 산성화를 막고 빠르고 효과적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소중한 본인의 건강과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드릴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제가 저희 제품 영상 하나 보여드리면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주식회사 두드림의 양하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똑똑 건강한 두드림, 인류의 건강을 이롭게 하는 기업 주식회사 두드림입니다.
현대인의 질병 원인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것은 활성수소입니다. 매일 마셔야 하고 마실 수밖에 없는 인체의 칠십 퍼센트인 물. 물을 바꾸면 몸도 바뀝니다. 알칼라이저를 준비한 후 음용수를 넣고 약 일 분 정도 흔들어주면 환원수가 생성됩니다. 이때 알칼라이저 하단에 있는 필터를 통해 염소가 제거되고 동시에 항균, 살균 작용을 합니다. 물과 필터 부분이 반응하여 수소가스가 발생하여 환원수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피에이치 시약을 통해서 알칼리 환원수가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에이치표를 보게 되면 보랏빛을 띨수록 알칼리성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 음용수를 왼쪽 컵에 따르고 알칼리 환원수를 오른쪽 컵에 따라 시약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시약을 떨어뜨리니 곧바로 보랏빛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알칼리 환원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칼라이저는 세척이 쉽고 간편합니다. 알칼라이저에 식초와 물을 오 대 오 비율로 넣고 흔들어준 후 버립니다. 다시 물만 넣고 헹구어주면 세척이 완료됩니다. 물 입자가 매우 작아 목 넘김이 부드럽고 체내 흡수가 빠릅니다. 그럼 이제 작은 물 입자를 실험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왼쪽엔 일반 음용수를, 오른쪽엔 알칼리 환원수를 넣고 녹차 티백으로 녹차를 우려내 보겠습니다. 일반 음용수보다 알칼리 환원수에 녹차가 더 빨리 우러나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엔 소주를 사용해 피에이치 시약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소주의 동일한 양을 양쪽 컵에 따른 후 시약을 떨어뜨려 보니 초록빛을 띱니다. 여기에 왼쪽엔 알칼리 환원수로, 오른쪽엔 일반 음용수로 희석시켜 보겠습니다. 알칼리 환원수는 붓자마자 보랏빛을 띠는데 일반 음용수는 아직도 초록빛을 띠고 있습니다.
이렇게 알칼리 환원수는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알칼라이저는 트라이탄이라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 않으며 충격과 열에도 강합니다. 필터는 일 년에 한 번 교환하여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칼라이저의 필터를 열고 새 필터로 갈아 끼워주면 됩니다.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알칼라이저가 필요한 이유, 이제 아셨나요? 두드림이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